선한목장 이야기. 목자큐티. 제목 소년 다윗이 거인을 쓰러뜨린 진짜 이유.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로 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로 가노라. 사무엘상 17장 45절 개역개정. 기원전 1025년경 엘라 골짜기 40일째 대치 중이었습니다. 사무엘상 17장 4절 블레셋 진영에서 키 3m 거인 골리앗이 나타났어요. 청동 갑옷만 57kg, 창날만 7kg이었죠. 그는 매일 외쳤습니다. 너희 중 한 명을 보내 1대1로 싸우자. 이기는 쪽이 주인, 지는 쪽이 종이다. 사울과 온 이스라엘이 두려워 떨었습니다. 17장 11절 40일간 아무도 나가지 못했어요. 그때 한 소년이 도착했습니다. 베들레헴 목동 다윗이었어요. 형들에게 음식을 전하러 왔다가 골리앗의 모욕을 들었죠. 17장 26절 다윗이 분노했습니다. 이 할례 받지 않은 자가 누구이기에 살아계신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하느냐. 형은 비웃었지만 다윗은 물러서지 않았어요. 사울 왕 앞에 서서 고백했습니다. 양을 지킬 때 사자와 곰을 죽였습니다. 여호와께서 그 짐승의 발톱에서 저를 건지셨으니 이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도 건지시리라. 다윗은 갑옷을 거절했습니다. 17장 39절 익숙하지 않다는 이유였죠. 시내에서 매끄러운 돌 5개만 골라 물매에 넣었어요. 골리앗이 비웃었습니다. 네가 나를 개로 여기느냐? 그때 다윗이 외쳤습니다. 45절 너는 칼과 창으로 오지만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나아간다. 히브리어 예호와 체바오트, 천군천사의 하나님이셨죠. 다윗은 혼자가 아니었어요. 17장 49절 물매돌이 골리앗의 이마에 박혔습니다. 거인이 땅에 쓰러졌어요. 다윗의 이 승리, 진짜 대박 아닙니까? 10대 소년이 3m 거인을 이긴 거예요. 이거 완전 실화인데 어떻게 가능했을까요? 비결은 45절에 다 나와 있어요. 너는 칼과 창, 나는 여호와의 이름. 골리앗은 무기를 믿었지만 다윗은 하나님을 믿었죠. 이거 찐 신앙 아닙니까? 오늘 우리 앞에도 골리앗 같은 거인들 있잖아요. 경제적 어려움, 건강 문제, 인간관계 멘붕. 근데 우리는 뭘 붙잡고 있나요? 세상의 칼과 창인가요? 아니면 만군의 여호와 이름인가요? 다윗처럼 나는 여호와의 이름으로 나아간다. 이 고백 있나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꿀팁은 이겁니다. 승리는 무기의 크기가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에 달려있다는 거예요. 오늘 하루 내 앞에 골리앗을 만군의 여호와 이름으로 쓰러뜨리는 갓생 크리스천 되어보는 건 어떨까요? 그게 바로 다윗이 보여준 레전드 신앙입니다. 전능하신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 소년 다윗이 주님의 이름으로 거인을 쓰러뜨린 이야기로 저희에게 용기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저희 앞에도 감당할 수 없는 거인 같은 문제들이 있지만 주님의 이름이 모든 것보다 크심을 고백합니다. 세상의 무기가 아니라 오직 주님만 의지하는 믿음 허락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이름으로 승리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